체중 이동이 되지 않고 오른발에 남아버린다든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왼발 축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려 볼게요. 왼발을 축 삼아서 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이 왼발의 축을 만드는 방법과 그리고 축을 만들었을 때의 회전하는 방법까지 너무 간단하게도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타겟 쪽으로 스윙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회전을 할 때 자꾸 왼쪽으로 회전을 많이 해요. 왜 그러냐면 내가 나가는 타겟 방향이 우리 기준의 왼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을 굉장히 왼쪽으로 많이 회전하려고 하기도 하고, 레슨 받으시면 프로들이 몸을 자꾸 회전하라고 하고 실제로 팔로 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몸을 많이 회전하세요 라든지 골반을 빠르게 돌리세요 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러다 보면 사람이 본능적으로 이 왼쪽 골반이 타겟 쪽에 달려있기 때문에 자꾸 이 왼쪽 골반을 빠르게 회전하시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초보자 분들한테는, 회전을 아예 못 하시는 분들한테는 맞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풀스윙을 갖춰서 우리 몸에서 회전이 일어나서 피니시까지 다 할 줄 아시는 분들한테는 굳이 왼쪽 골반을 잽싸게 돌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왼쪽 골반을 너무 다운스윙 때 회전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스핀 아웃이라고 하는 체중 이동이 되지 않고 엉덩이가 너무 많이 돌아버리는 문제라든지, 체중 이동이 되지 않고 오른발에 남아버린다든지, 그러면서 퍼올려 맞고 top ball이 나는 이런 문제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우리의 생각을 조금 전환해서 왼발을 축 삼아서 돌아야 되면 왼발을 중심 잡아서 이렇게 돌아 나가주는 게 우리가 축 삼아서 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왼쪽 골반을 자꾸 회전하려고 하다 보니 축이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왼발 축 고정을 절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뭐냐면, 빈스윙 하실 때 오른발을 내 왼발 앞으로 들어오게 회전해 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 대부분 이건 배치기가 아니냐, 오른쪽 골반이 튀어나가도 되는 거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게 왼발 축을 지키면서 회전을 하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이렇게 된다고 해도 내 체중이 발가락 쪽으로 쏟아지거나 내 체중이 뒤꿈치로 빠져서 몸이 확 들리지 않는 이상 배치기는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오른발이 앞으로 돌면서 걸어나가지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다면 그 느낌대로 샷을 하나 해주세요. 오른발을 가만두지 마시고 걸어 나가시면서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제가 오른발이 굉장히 앞쪽으로 걸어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체중이 오른발로 쏟아지지 않고 앞으로 실리게 됐어요. 내가 오른발이 앞쪽으로 걸어 나가더라도 뒤로 넘어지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걸어 나가시듯이 스윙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올바른 체중 이동이고 올바른 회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다운스윙 때 왼발 축을 잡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려 봤는데요. 이 외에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